성경 전체를 가장 잘 요약하고 있는, 가장 핵심을 담고 있는 구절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다라고 말씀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3장 16절에, 요한복음 3장 16절에 예수님께서 누구시고 예수님께서 왜 오셨는지 가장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기 지금 성경 구절이 나와 있으니까 이 세상을에다가 본인의 이름을 한번 넣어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박창용을, 이렇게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박창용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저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똑같은 하나님께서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사랑하십니다. 얼만큼 사랑하십니까? 자신의 아들 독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실 만큼 사랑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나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살아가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함께 살펴볼 요한복음 3장 16절을 통해서 간단하게 세 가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나와 다르게 조건을 갖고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조건 없이 사랑하십니다. 조건이 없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조건적으로 사랑합니다. 내가 받으면 줍니다. 주면 받기를 기대합니다. 조건이 있을 때 주거니 받거니 하며 사랑합니다. 자식이니까 잘해줍니다. 친구니까 잘해줍니다. 가족이니까, 동문이니까, 같은 한국인이니까 서로에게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내 편이라 생각이 들기 때문에 사랑하고 잘해줍니다.
그렇게 인간은 조건적으로 사랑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조건적으로 사랑하지 않으시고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졌을 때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하나님께서 한번 사랑하기로 결정하신 그 자녀를 끊임없이 일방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 그렇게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최근 제자반에서 우리가 함께 배웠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만약에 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시라면 길가에 돌짝밭에 가시덤불에 결코 씨를 뿌릴 리가 없습니다. 나에게 아무런 열매를 맺어주지 않을 그 땅에 왜 낭비해가며 씨를 뿌리셨겠습니까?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땅에 뭐하러 씨를 뿌리셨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시기 때문입니까? 조건적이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효율성이 아닙니다. 생산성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기로 결정하신 하나님의 자녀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십니다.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이 지금은 길가 같고 돌밭 같고 가시덤불 같다 할지라도 인내하시고 한번 사랑하시기 결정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주님께서는 좋은 밭이 될 때까지 그 사랑의 수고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좋은 밭이 되어 그 씨앗을 품고 스스로 자랄 때까지 우리 주님은 그 사랑의 수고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왜 우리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받을 만하기 때문에 사랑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어 우리를 얼마나 끊임없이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지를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지금도 저에게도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에도 우리 배리한인 장로교회도 여전히 무조건적으로 끊임없이 그 사랑의 수고를 멈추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좋은 밭이 되어 복음의 씨앗을 품고 스스로 열매 맺고 스스로 큰 나뭇가지가 될 때까지, 큰 나무가 될 때까지 우리 주님의 사랑은 결코 멈추지 않으십니다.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 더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실 때 결코 아끼지 아니하십니다. 독생자를 주실 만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아끼지 아니하십니다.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는 무엇을 아낍니까? 우리가 어릴 적에 소중한 것이 있으면 아낍니다. 그리고 너무나 좋아하는데 조금밖에 없으면 아껴서 먹습니다. 사탕도 아껴 먹고 과자도 아껴 먹고 아껴서 먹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거면 혼자 먹으려고 아껴서 먹습니다. 너무나 좋아하고 비싼 신발이 있으면 어떻게 신습니까? 아껴서 신습니다. 꼭 필요할 때만 신습니다. 아무 때나 신고 다니는 슬리퍼처럼 신지 않고 아껴서 신습니다. 왜 우리가 그런 수고를 합니까? 우리가 그것을 너무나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돈을 아껴서 씁니다. 왜 그렇습니까? 돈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부모들은 누구를 가장 아낍니까? 자녀들 아니겠습니까? 자기 자신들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그렇게 아끼지 않겠습니까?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 가치를 갖고 있는 자녀들.
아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무엇으로도 환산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 예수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내가 아끼는 것을 쉽게 주지 못합니다. 사탕 하나도 내가 아끼는 것은 쉽게 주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아끼는 돈과 시간을 아무한테나 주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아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끼기 때문에 쉽게 주지 않습니다. 가족을 제외하고 우리가 얼마나 나누며 삽니까? 가족이니까 아끼지 않는 것이지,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우리는 늘 아끼며 살아갑니다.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고 주셨다라는 것은 그 받는 대상자가 자신의 아들보다 더 귀히 여길 때, 내가 아끼는 그것보다 더 귀히 여길 때에만 줄 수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는 결코 내가 아끼는 그것을 줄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어떠한 존재입니까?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실 만큼 존귀하고 귀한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십니다. 내가 누구인가를 그렇게 분명히 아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실 만큼 존귀한 존재입니다. 함부로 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함부로 할 수 없는 존귀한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우리 배리한인장로교회가 얼마나 존귀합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실 만큼 존귀한 존재들이 모여 교회를 이루고 살아가는 공동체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 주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 배리한인 장로교회입니다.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 무엇으로도 바꿀 수 없는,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존재가 저와 여러분들이고, 우리가 함께 모여 공동체로 살아가는 배리 한인 장로교회가 그렇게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내가 아끼는 것보다 더 귀한 누군가에게만 우리는 내가 아끼는 그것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만큼 귀히 여기신다라는 사실, 우리 배리 한인 장로교회를 그만큼 존귀히 여기신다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 사랑하시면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우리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사랑한다고 했는데 주변에 없습니다. 분명히 사랑한다라고 했었던 친구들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연락이 뚝 끊깁니다. 심지어 가족들도 사랑한다고 했는데 언제부터 연락이 뚝 끊깁니다. 우리 인간은 그렇습니다. 사랑한다 하지만 상황이 조금만 바뀌면 사랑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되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영원한 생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번 사랑하기로 결정하신 그 귀한 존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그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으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영원히 사랑하시는 그 생명을 품고 살아가는 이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 영원하신 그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 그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그 사랑이 영원한 사랑이고 그 사랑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끊을 수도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사랑 안에 머물며 살아가는 인생이 바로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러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히 사랑하시는, 우리와 같지 않고 영원히 사랑하시는 존귀한 존재가 저와 여러분입니다. 성탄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요한복음 3장 16절을 함께 살펴보면서 꼭 마음에 품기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성탄절은 가까운 사람들끼리 만나서 한 해 감사합니다 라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날이 아니라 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는가를 다시금 기억하고 내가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그 예수를 소개하고 증거하고 나누는 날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왜 오셨습니까? 바로 영원한 생명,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십자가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 가운데 가장 낮고 낮은 구유에 오셨습니다. 가장 낮은 마음으로 모습으로 오셨고 끔찍하게 처벌당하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구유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 위해 오셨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기 위해 구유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가 멸망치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의 입술과 삶을 통해 증거하는 날이 바로 성탄절이다라는 것을 마음속 깊이 담고 오늘부터 우리 모두 성탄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아 우리가 사랑하는, 정말 너무나 귀히 여기는, 아끼지 않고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입술과 삶을 통해 전하는 날, 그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모쪼록 우리가 함께 성탄주일을 맞이하며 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께 도전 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주변에 잃어버린 양이 있는가?
하나님을 알고는 있는데 교회 문턱으로 넘어오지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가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잃어버린 양들에게 그 소중한 복음을, 그 예수를 다시금 소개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베리 땅 가운데 함께 살아가는 교민들 중에 이런저런 모습으로 마음의 상처를 입고 관계가 깨지고 낙심하고 그렇게 교회와 멀어지신 분들이 계신다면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우리의 입술과 삶을 통해 다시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한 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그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과 말을 통해 전하고 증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야 비로소 우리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성탄절이 될 것이고, 우리 배리한인장로교회가 이 베리 땅 가운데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의 삶과 입술로 전하는 그런 귀한 도구로 아름답게 쓰임받을 것입니다.